착한 경매 가이드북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바오입니다. 여러분들 챕터 오까지 많은 부분들을 좀 배우셨거든요. 이제 여러분들께서 배우셨던 모든 그 내용을 합쳐서 나 홀로 입찰하는 부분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경매를 처음 접하시면 경매의 형태가 어떻게 되어 있고 경매에서 꼭 암기해야 될 권리분석상의 말소기준 권리, 그리고 매각물건 명세서 보는 방법과 경매 물건을 보는 방법, 저에게 조건이 맞는 것을 찾아서 이것을 이제 공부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 다음에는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여러분들께서 계속 실전을 갖다가 도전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셨어요. 이제는 입찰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입찰 준비하기 위해서 어, 몇 가지 기본을 갖다가 어, 정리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입찰 준비에 꼭 필요한 내용들이니까 참고하시면서 반복해서 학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챕터 육 입찰 준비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장활동은 필수예요. 여러분들 임장활동, 매각물건 명세서도 보고 여러분들이 이제 조사되어져 있는 내용을 다 봤다 하더라도 반드시 임장활동을 꼭 하라고 했죠. 실질적으로 가서 눈으로 보고 현장을 봤을 때 그 감동이 다릅니다. 경매를 입찰하기 위해서는 배운 내용대로 물건의 선택과 시장조사를 진행하고요. 매각물건 명세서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권리분석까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 뒤에 반드시 우리는 뭘 해야 하죠? 그렇죠. 확인을 해야 되죠. 그래서 임장은 필수가 됩니다. 최종적으로 물건의 입지, 가서 실질적으로 교통 상황이라든가 내 눈으로 직접 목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물건의 상태와 현황을 재확인하셔야 돼요. 현 시세 분석을 위해서 반드시 현장을 방문해서 행정복지센터, 주민센터 등을 얘기를 하는 거죠. 전입세대 열람을 하신 다음에 이것까지 마쳤으면 입찰 전 물건을 반드시 확인하면서 마무리를 하셔야 합니다. 입찰 활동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는 뭐냐? 매각 물건 명세서는 매각 기일보다 상당히 어, 앞서서 만들어진 보고서예요. 당연히 입찰 시점에서는 다시 검증을 하는 게 당연합니다. 현재 점유자는 소유자인지 임차인인지 아니면 제삼자가 점유하고 있는지, 매각명세서 작성 이후에 점유 중인 자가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해야 합니다. 당연히 매각물건 명세서 상의 내용과 불일치한다면 매각은 불허가 사유가 됩니다. 하지만 입찰자로서는 불필요한 비용이 소비되기 때문에 입찰 전 반드시 확인하는 것을 습관화하셔야지만 합니다. 매각 부동산에 누가 점유하는지 간접적으로 혹은 직접적으로, 이 간접과 직접에 대한 의미는요, 여러분들 직접 점유하고 있는 사람은 현재 점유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간접적으로 점유하고 있는 사람은 아, 소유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소유자가 임차인에게 직접 점유권을 부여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간접적으로 우편물 등을 통해 확인하거나 기타 방법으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근데 무작정 여러분들 현관에 문이 닫혀 있는데 그거를 어떻게든지 열고 들어가서, 아, 이것은 여러분들 자칫 잘못하면 어, 공동주거에 침해하는 형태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고소고발 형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은 좀 지혜롭게 우편물이 외부에 있거나 있을 때는 확인하시고 반드시 넣어두셔야지만 돼요. 어쩔 때는 이 확인하는 절차도 어, 상당히 위험한 부분이 있으니까 알고 계시길 바랍니다. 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책으로는 기술하는데 문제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팁을 드린 겁니다. 만일 제삼자가 점유 중인 사실을 확인했다고 하면 낙찰 후 인도명령에 중대한 자료가 되니까 여러분들께서 메모해 놓으시면 상당한 도움이 되겠죠. 매각 물건의 입찰을 갖다 준비하기 위해서는 입찰 보증금을 준비해야 됩니다. 매각 물건의 입찰 보증금은 매각 조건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경매 사건의 매각 조건이 보증금의 시작 가격의 십 퍼센트, 다시 한번 시작가가 유찰되었다가 다시 낙찰되었다가 다시 재경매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다고 하면 낙찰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한번 암시하기 위해서 특별 매각 조건으로 보증금을 이십 퍼센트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매각 조건 명시를 반드시 확인하셔서 보증금이 십 퍼센트인지 혹은 이십 퍼센트인지를 확인하셔야지만 합니다. 통상적으로 매각가액의 십 퍼센트를 보증금으로 준비하면 되고요. 특별 매각 조건, 이제 재매각이 진행된 물건입니다. 낙찰이 되었지만 잔금을 미납하여 다시 매각기일이 지정된 물건을 우리는 재매각 물건, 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입찰에 주의하라는 의미에서 매각가액의 이십 퍼센트 또는 삼십 퍼센트를 보증금으로 명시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매각 조건을 반드시 확인하셔서 입찰보증금으로 이십 퍼센트 또는 삼십 퍼센트를 지정하는 물건이 있으니 반드시 입찰 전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입찰보증금은 통상적으로 자기압수표를 준비합니다. 자, 그러면 자기압수표를 저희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자기압수표가 보통 금액이 천만 원, 이천만 원, 뭐 오천, 일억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길 보니까 천사백구십팔만 원이라고 이렇게 금액 단위가 아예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천만 원 이하에 대해서는 어, 이렇게 표기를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팁을 한번 보여드리면 매각물건 입찰 보증금의 시작가액이 십 퍼센트 또는 특수매각 조건의 금액으로 인해서 이 금액을 인출가액을 이렇게 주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찰을 보기 위해서 필요한 거니까 자기압수표를 입찰보증금 십 퍼센트로 끊어주십시오. 그러면 사건 번호를 어, 보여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금액을 얘기하시면 이 해당 은행, 거래은행에서 이렇게 금액에 맞게끔 수표를 지급해 줍니다. 입찰 보증금은 입찰 기일 이틀 전, 적어도 이틀 전 미리 준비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날 당일 가서 부랴부랴 준비하시면 상당히 어, 힘들 수 있으니까요. 적어도 입찰 전 이틀 전에는 미리 준비해 놓으시는 것을 습관화 들이시면 좋습니다. 입찰 보증금은 본인이 거래한 은행을 방문해서 경매 사건 입찰용으로 정해진 가액을 발행받을 수 있습니다. 정확한 금액을 받아야 합니다. 만일 입찰 보증금이 부족한 경우 유찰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는요, 경매 진행하시는 그 공무원께서, 이 집행관께서 유두리 있게 오늘 경매 끝나기 전까지는 잔금을 맞춰 넣으세요. 그러면 가서 은행에서 인출해서 다시 갖다 보증금을 맞춰 놓으면 경매가 완전히 다 끝나기 전까지 이것을 인정해주는 경매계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대충대충 준비해서는 안 되겠죠. 경매장에서는 집행관의 명령이 곧 법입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입찰표 작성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입찰표 작성하는 방법을 아셔야겠죠. 여러분들이 수표를 준비하셨다고 하면 입찰표 작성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찰표 작성하는 방법, 제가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기일 입찰표를 갖다가 번호와 함께 해놨어요. 여러분들 교재를 보시면서 제 설명을 함께 들으셔야지만 더 도움이 됩니다. 입찰표를 보면서도 설명을 한번 드리고 뒤에 팁박스를 통해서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요, 여러분들께서 입찰 볼 법원명을 넣으셔야 되고요. 일 번에는. 이 번에는 입찰 기일의 날짜를 작성해서 넣으셔야 됩니다. 삼 번에는요, 사건 번호와 여러분들 반드시 물건 번호가 있으면 물건 번호를 기재하는 방법을 넣으셔야지만 됩니다. 사 번이 물건 번호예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일 번을 기재했습니다. 오 번에는 입찰자에 대한 내용입니다. 본인이 올 수도 있고 대리인이 올 수도 있습니다. 본인이 입찰을 볼 때는 이렇게 이름을 적으시고요. 인감을 날인하시고, 혹은 본인이 직접 왔을 때는 여기에 막도장도 가능합니다. 전화번호를 기재하시고요. 주민번호 기재하시고 법인이라시면 법인번호도 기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주소도 넣으시고요. 대리인이 아니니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을 보니까 여러분들 여기에는요, 입찰 가액이에요. 입찰 가액이니까 여러분들 입찰가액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금액을 먼저 쓰시죠. 근데 금액을 먼저 쓰시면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 칠 번을 먼저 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보증금액이 일천만 원이에요. 일천만 원이고 제가 낙찰가액을 일억이기 때문에 낙찰가액의 십 퍼센트가 아닙니다. 낙찰가액의 십 퍼센트가 아니고요. 낙찰가액은 일억 오천이 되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시작가액이 일억이기 때문에 제가 천만 원의 보증금 십 퍼센트를 걸었고요. 내가 낙찰은 일억 오천을 적을 수도 있고요. 일억 오천육백을 적을 수도 있고요. 일억 오천육백팔십만 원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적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요건 나중에 적으시죠. 순서는 칠 번부터 먼저 작성을 하시고 육 번에 입찰가액을 작성하시는 방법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하셨고요. 저희가 보니까 현금 자기압수표라는 보증금의 제공 방법에서 저희가 제공 방법으로 현금과 자기압수표를 클릭했습니다. 당연히 본인 이름을 적으시고 여기에는 인감 또는 막도장도 가능합니다. 본인이 직접 왔기 때문에 막도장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주의사항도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들 경매 이 클릭한 부분에 대해서 주의사항 요 부분도 한번 읽어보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거든요. 이 내용을 제가 간추려서 팁박스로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교재를 보실 수 있다고 하면 입찰표를 보시면서 제가 이 팁박스 하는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